다석 사상으로 찾는 참삶의 길, 깨달음 공부 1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야훼 하느님, 야훼 하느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끊임없이 제물을 바치게 하려면 사람의 허물, 죄를 낱낱이 알아내어 벌을 내리는 무서운 신이어야 하며, 또 한편으로는 제물을 바치면 노염을 가라앉히고 용서해주는 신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야훼처럼 한 신이 야누스적인 이중성을 지니거나 조로아스터교처럼 아예 선신인 아우라마즈다와 악신인 앙그라마이니로 나누어 놓기도 합니다. 오늘날까지도 세력을 유지하고 있는 구약 성경의 야훼신을 살펴봅니다. 샤머니즘의 스키마, 즉 의식의 틀거리는 잘못에는 신의 징벌이 내리고 제물에는 신의 용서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유대교, 기독교에서는 어느 종교보다 죄라는 말이 중시되어 왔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는 원죄가 되어 후손들은 스스로 죄를 안 지어도 이미 죄의 징벌덫에 얽매인 채로 태어납니다. 그러니 평생 제물을 바치는데 전전긍긍해야 합니다. 부지런히 일해 제물을 모아 사제들에게 갖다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사제들은 죄라는 말만 하면 저절로 제물이 들어옵니다. 죄가 종교가 치부하는 방편이 되었습니다. 예수가 도무지 죄라는 말을 하지 않은 까닭을 이제 짐작하였을 것입니다. 불신 지옥을 외쳐대는 이들의 속셈도 헤아렸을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어서 원죄가 생겼다는 이야기도 어처구니 없는 함정 수사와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에덴 동산 한가운데에 선악과 나무를 심어 탐스러운 열매를 맺게 하였는가? 심었으면 아담과 하와가 따서 먹도록 해야 그게 그들을 만든 조물주의 자비가 아니겠는가? 그런데 절대로 따먹지 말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려면 아예 심지를 말았어야 했습니다. 게다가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따먹으리라고 예측하지 못하였다면 신의 자격도 없는 신일 것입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야훼 신이 깔아놓은 덫에 냉큼 걸려 원죄를 저지르고 낙원에서 영원히 쫓겨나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이야기는 옛사람들의 얕은 지혜가 엮은 신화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설익은 신화가 유대민족은 말할 것도 없고 전 인류에게 끼친 부정적인 영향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은 제쳐 두고서라도 하느님 아들 예수를 죽이는 결과를 가져왔고 예수의 영성신앙을 파묻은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야누스적인 야훼 신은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엄청난 축복을 내렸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민족을 차별하고 멸시하고 배척하고 증오하고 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주를 창조했다는 신이 지구상의 수많은 민족 가운데 오직 이스라엘 민족만 선택하여 사랑하고 다른 민족은 이방인 이교도라 하여 죽이라고 명령한단 말인가? 어느 부지런한 이가 야훼 신의 악행을 조사하여 사악한 악마를 왜 하느님이라 하는가라는 신문 광고를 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 구약 성경에서 야훼 신의 명령에 따라 죽임을 당한 이가 90만 5154명이나 된다고 하였습니다. 죽은 이의 수가 불명확한 기록도 구약 성경에는 14곳이 더 있다고 합니다. 베르다에프는 야훼 신처럼 권력, 지배, 위력 등 인간 사회적인 범주를 신에게 적용한 신관을 조치오몰피즘이라 이름하였습니다. 사람이 신을 닮은 것이 아니라 신이 사람을 닮은 것입니다. 야훼 신은 유대민족이 생각해낸 이스라엘 민족신일 뿐입니다. 마귀나 천사가 실제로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훼 신 같은 하느님은 없습니다. 이 땅 위에 폭군처럼 전쟁하기를 좋아하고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고 시기하고 편애하고 보복하고 징벌하고 저주하기를 즐기는 그런 하느님이 어디에 있단 말인가? 인간들이 자신들의 수성을 관념적으로 신격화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신 아닌 것을 신으로 받들면 그게 우상입니다.
야훼신을 하느님으로 받들면 그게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인 야훼신을 믿는 크리스천인이 불교를 우상숭배라 얕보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눈에 안 보이는 우상, 이것도 관념적인 우상입니다. 하느님은 온통이면서 없이 계십니다. 하느님은 함이 없이 아니함이 없으십니다. 참된 신학을 추구하시는 얼번 여러분, 하느님은 이스라엘 민족은 사랑하고 이 민족은 미워하는 차별의 하느님이 아닙니다. 잘못한 일을 가려내어 심판하고 징벌하는 하느님이 아닙니다. 미워하는 나라와 민족을 저주하고 전쟁을 일으켜 무자비하게 살육하고 응징하고 복수하는 하느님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참으로 사랑이십니다. 하느님을 오늘날 깡패 조직의 우두머리만도 못한 야훼신으로 추락시켜서는 안 됩니다. 구약의 하느님으로 신자들을 겁박하여 신자들로부터 죗값을 뜯어내는 치부의 일을 멈춰야 합니다. 예수의 무소유 정신을 따라야 합니다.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고 가르친 예수의 말씀을 듣고도 심판의 하느님을 말하는 것은 배신이요, 배덕이요, 배반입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사랑에 있습니다. 하느님은 영원하고 무한한 사랑이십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